안녕하세요. 신비화분입니다. 삼월의 마지막 금요일이에요. 금쪽 같은 삼월 이십팔일, 어, 금요일은 밤이 즐거운 <laughs> 삼월 이십팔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은 신상화분들이 많이 나왔어요. 예전부터 판매했던 아이인데 한동안 나오지 않고 판매 안 했던 아이들이 나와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요. 제가 그동안 줄기차게 선물을 드렸던 아이들을 조금 바꿔봤습니다. 왜냐하면 다 떨어졌거든요. <laughs> 드리고 싶어도 없어서 오늘을, 오늘은 다른 아이를 드리니까요. 이럴 때 한번 찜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이는 캔디분입니다. 캔디분 골라가세요. 제가 이렇게 판매를 했는데 이제 없어요. 요거하고 네 개가 있는데 일단 여섯 개 제일 이쁜 아이로만 골라서 한 분께 드리겠습니다. 입구는 육 센티미터, 키는 칠 센티미터예요. 사각형이어서 쓸모가 많습니다. 이렇게 울타리를 지어, 울타리를 만들어 놔서 아이들 픽픽 쓰러진 아이들, 어, 버팅겨지는 버팀목이 될 수도 있고요. 또 그림이 이쁘니까, 그리고 아이들이 <laughs> 좋아하니까 요런 거 괜찮은 것 같죠. 자, 이렇게 다섯, 여섯 개입니다. 원래 이렇게 다섯 개에 하나는 선물인데요. 여섯 개 다 보여드릴게요. 어, 이쁘죠? 인형, 그리고, 어, 레이스가 많은 아이, 아주 깜찍한 모자, 그 요리사 캔디, 그리고 테리우스와 캔디, 그리고 들장미 캔디인데 들꽃 캔디, 이렇게 다섯 개입니다. 오만 원에 하나 더 드리고 있어요. 이거는 이렇게 준비해 드립니다. 요 아이들 <laughs> 요 여고생이 자라서 신부가 되고 남학생이 자라서 신랑이 됐어요. 개구장이 여, 여, 그 고등학생들이죠. 구구, 얄개, 얄개 시대, 구구 시대죠. 여기는 여사님, 여기는 남자친구예요. 이 남자친구하고 헤어지고 새로운 남편하고 만날 수도 있어요. <laughs> 아니면 이 남자친구가 삼식이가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제가 이렇게, 음, 신랑 신부 두 개, 음, 그 고고 시절 두 개 이렇게 판매를 했었는데, 어, 이런 컨셉도 이쁘겠다 싶은 거예요. 어, 나의 역, 나의 학창 시절, 그리고 나의 그 신혼 시절 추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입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가격은 만 육천 원 밖에 안 합니다. 여러분들이 요즘 에오니엄 많이 준비, 그 구매를 하시는데 에오니엄 중품 정도 심어줄 수 있고요. 가격이 만 육천 원이고 그림도 <laughs> 알콩달콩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네 개에 육만 사천 원이에요. 육만 사천 원에 요 아이를 하나 선물로 드릴게요. 칠천 원짜리인데, 어, 요 아이는 제 거고요. 요 아이는 드릴 거예요. 자, 요렇게 제가 이 그 길거리에서 그냥 <laughs> 샀는데 엄청 군생이잖아요. 라울 같기도 하고, 그죠? 이렇게 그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어, 그 불꽃 슛하는 그 통키 같아요. <laughs> 통키 같은 느낌인데 여러분은 그 늘어지는 아이 심어서 긴 머리 소녀를 만드셔도 돼요. 왕관, 우리 딸은 보고 미스코리아인가? 왕관인데? 그런 말도 하더라고요. 칠천 원짜리 이렇게 하나를 선물로 드릴게요. 자, 이 아이는 이 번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준비할게요. 여고생이 목련꽃 그늘 아래서, 벚꽃이죠. 벚꽃 아래서 독서를 하고요. 이 한담 사장님이 고양이를 좋아하시나 봐요. 고양이가 자주 등장합니다. 이런 모습입니다. 요 소녀를 보고 이 개구장이 남학생이 심쿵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같이 가을에, 어, 독서를 하고 있어요. 봄은 여자의 계절, 가을은 남자의 계절이라고 하더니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요, 요, 그 고고시대, 얄개시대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예요. 이거는 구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이렇게 고교시절 작은 아이 두 개와 독서. 봄과 가을. 이 아이는 만 육천 원짜리입니다. 여기는 입구는 구 점 오 똑같고 키만 달라요. 그 만 이천 원짜리는 십일 센티미터, 그리고 만 육천 원짜리는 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그래서 요런 세트는 삼 번이고요. 어, 오만 육천 원이에요. 오만 육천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릴게요. 여기는 여-, 사람의 인생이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요. 신혼 시절, 그리고 그 아니 신랑 신부, 어, 신랑 신부 처음 결혼하는 그 꿈 많은 그 장밋빛 인생을 꿈꾸는 신랑 신부에다가 여기까지는 괜찮아요. 배가 뿔 나왔나요? 신혼이죠. <laughs> 신혼 시절. 그리고 열심히 사는 사람들 그 전원주택 가고 싶어 하잖아요. 노년 시절 전원주택 생활하고 있는 부부. 요렇게 준비가 <laughs> 되겠습니다. 어, 만 이천 원짜리 두 개, 만 육천 원짜리 두 개에서 육만 사천, 아니, 오만 육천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릴게요. 이번에는 언화분인데요. 요 가운데 아이가 커요. 그래서 이 가운데 아이는 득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어떻게 똑같이 했는데 키가 더 큰 아이가 있나 싶은 거예요. 이거는 구 센티미터, 키는 아니, 구, 구 점 오 센티미터 되는데요. 키는 십일 센티미터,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. 바탕은 분홍색 핑크핑크하고요. 파란 꽃, 보라색 꽃, 주황색 꽃 이렇게 세 가지로 준비합니다. 그 핑크만요, 중품 정도 심어놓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이렇게 해서 육만 원입니다. 이만 원짜리 세 개 육만 원에 피광 통키 이 친구 하나 드릴게요. 이 아이는 제가 기르는 아이예요. 욕심내지 마시고 이 아이 하나 가져가세요.
자, 칠천 원짜리 선물로 드릴게요. 이번에 들어온 아이는 캐릭터분이에요. 이 아이는 어, 가을에 판매를 했나요? 그리고 오랜만에 들어왔고요. 이 아이는 작년인가 재작년에 판매를 하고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단발머리예요. 자, 입구는 어, 팔 센티미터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키는 팔 센티미터 됩니다. 자, 러브 소녀, 러브 단발머리예요. 자, 분홍색, 파란색, 주황색, 노란색, 붉은색, 이렇게 다섯 가지 색깔이 도양분의 풀세트입니다. 그래서 이 아이는 다리 너무 귀엽죠. <laughs> 다리 귀엽고 가볍고 물마름 좋고 해서 걸이대 내놓기 좋아요. 여기에다가 요렇게 그 동글동글한 아이 하나씩 탁탁 심어주면 너무 예쁩니다. 그 얼굴 큰 그 창 같은 아이들, 어, 멀루 같은 아이들 심어놓으면 너무 이뻐요. <laughs> 이 아이는 만원짜리 다섯 개 오만 원이고요. 그러하듯이 이 아이 선물로 드립니다. 자, 입구는 칠 센티미터 되고요. 키는 육 점 오 센티미터 돼요. 자, 사천 원짜리 두 개에서 팔천 원이 선물로 갑니다. 자, 이 아이 어, 오만 원에 준비해드리고요. 오랜만에 거지 커트 <laughs> 언니가 나왔어요. 우리 어렸을 때 위에는 단발인데 꼬리머리 길게 넣, 그 남겨가지고 거지 커트 그런 거 했잖아요. 어, 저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어, 그 꼬리머리 많이 남기는 거, 또 그 머리가 저하고 어울렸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대 앞에 미장원에 가서 그 머리를 하고 왔을 때 은행 다니고 있었거든요. 은행 다니는 언니들이 어, 그 미용실 알려달라고 해서 어, 몇 명이 같은 머리를 하고 다녔었어요. <laughs> 그 미용실 언니가 우리를 좋아했답니다. 이거는 십 점 오 센티미터고요. 키는 십일 센티미터예요. 자, 이렇게 주머니에 손도 넣고 있는 저희 어렸을 때 모습 같아요. 자, 이런 모습입니다. 자, 캐릭터분이 일반 화분보단 조금 비싸요. 분홍색, 파란색, 주황색, 노란색, 붉은색, 이렇게 다섯 개여서입니다. 자, 그런데 이 아이는 지금 막 따끈따끈하게 나온 아이여서 제가 그래도 선물, 런칭 기념이라고 해서 선물을 좀 거하게 드릴게요. 두 가지로 준비했어요. 이 아이도 이쁘죠? 깔끔하고 이쁩니다. 저는 이렇게 하얀 백자에 꽃 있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저의 취향을 방송하다가 깨달았습니다. 이거는 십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이 센티미터 돼요. 이 아이는 팔천 원짜리예요. 두 개 만 육천 원. 전 선물을 되도록이면 두 개씩 드리려고 애를 쓰거든요. <laughs> 그래야 놨을 때, 음, 이쁘잖아요. 두 개가 있어야 그 아이가 있다는 존재감이 나타나요. 하나만 있으면 존재감 없거든요. 요렇게 팔천 원짜리 두 개 드리는 아이는 이렇게 드리는 아이는 칠 번으로 주문해 주시고요. 만에 요 가방 준비해 드릴게요. 어, 물구멍 없어요. 어, 화분 아닙니다. 화분인 줄 알고 막 좋아라 하시는 이쁜 가방이라 생각하시는데 가방 그런 가방 아니고요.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그 이름표를 꽂아 놓거나 볼펜을 꽂아 놓거나 그 뭐죠, 핀셋 어, 그런 거 꽂아 놓으시라고 드리는 아이예요. 어, 친구분 하나 드리고 여러분 하나 쓰시고 아니면 깔막 놓고 이름표 놓고 이렇게 쓰시라고 두 개 드릴게요. 만 원짜리입니다. 팔 센티미터 되고요. 볼은 십이 센티미터, 키는 팔 센티미터입니다. 요 뚫어서 쓰는 기술이 있는 분도 계시대요. 그분은 열 개씩 가져가시더라고요. <laughs> 열 개 가져가셔서 뭐 친구분도 나눠주시고 막 그랬나 봐요. 예, 추석 때 이럴 때 이 아이를 판매를 하면 며느리 준다고 막 사가지고 진짜 굉장히 인기 많았던 아이인데 우연히 지나가다가 보여서 또 갖고 왔어요. 만 원짜리 두 개 이만 원. 오늘만 드려요. <laughs> 오늘만 이렇게 드리겠습니다. 이거 정말 오랜만이죠. 아, 제가 이 아이 팔다 한 이백여 개 정도 팔았던 것 같아요. 그때는 창이 유행이었어서 창분이 불티나게 판매됐던 애였거든요. 또 오랜만에 준비합니다. 볼도 좋고 사이즈도 좋아요. 자, 입구는 어, 십이 센티미터, 키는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. 역시 도양분은 색깔 이렇게 다섯 가지가 나오죠. 만 육천 원짜리 다섯 개에서 어, 팔만 원 맞나? 자, 팔만 원입니다. 팔만 원인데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런칭 선물 드립니다. 방금 소개해드렸던 요 고블렛잔 두 개 요렇게 주문하시면 구 번 되겠습니다. 고블렛잔을 가져가시고 싶으면 구 번으로 주문해 주시고요. 가방, 가방으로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은 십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. 자, 가방은 십 번입니다. 만이죠. <laughs> 이 아이, 이 아이 예전에는, 어, 나오면은 그냥 몽땅 다 가지고 왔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조금만 갖고 왔어요. 조금만 갖고 와서, 어, 오늘 소개해 드립니다. 이거는 구 센티미터, 키는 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. 인기가 너무 많아서 정말 여러 차례 있는 족속 다 갖다 판매를 했는데, 어, 이제 분갈이가 끝나갈 즈음이어서 많이 안 갖고 오고 조금만 갖고 왔습니다. <laughs> 두 세트. 자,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은 얼른 주문해 주세요. 자, 높이감이 있어서 목대 있는 아이 심어도 좋고 사이즈가 좋아요. 그, 그 베란다에서 기르시는 여사님은 두 번인가 사가신 분도 많으세요. 베란다에서 사용하기 딱 좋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자, 팔천 원짜리입니다.
가격이 너무 좋죠. 팔천 원인데 일곱 개 오만 육천 원인데 그걸 또 제가 오만 원에 드렸어요. 자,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고 주문해 주세요. 이거는 꽃다리입니다. 이 아이도 어, 이번에는 제가 많이 안 갖고 왔어요. 정말 이 두 개는 정신없이 판매를 했네요. 이거는 십 센티미터, 키는 어, 팔 점 오 센티미터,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다리가 꽃 모양에서 꽃다리라고 그렇게 별명을 지어줬고요. 이 아이도 팔천 원짜리예요. 이렇게 일곱 개 오만 원 되겠습니다. 이렇게 만 원짜리로 준비합니다. 아주 이쁜 백일홍 같은 아이가 이렇게 피었어요. 이거는 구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 센티미터입니다. 빨간색, 보라색, 노란색, 파란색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서요. 빨간색을 하나 더 드려서 오만 원에 짝을 맞춰봅니다. 빨간색이 좀 여유가 있어서 이렇게 맞춰보고요. 오만 원인데 자, 장미, 이 넝쿨장미 이 아이가 하나밖에 없는 거야. 사이즈는 똑같아요. 여기다 같이 드릴게요. 같이 드리는데 이 아이 여섯 개 육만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릴게요. 똑같습니다. 꽃 색깔도 똑같고 개수도 똑같고 빨간색이 하나 더 많은 것까지 똑같아요. 그런데 여기 하나 더 가는 아이는 이렇게 장미, 자, 하나 더 가는 아이는 요 모양으로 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어, 여섯 개 육만 원인데 오만 원에 드려요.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장미입니다. 보라색, 노란색, 빨간색, 파란색 장미분이에요. 이거는 구 센티미터, 키는 십 점 오 센티미터, 사이즈가 좋고요. 음, 약간 깊이감이 있어서, 어, 살용하기 좋아요. 묶여있는 아이 심어주기도 하고 또 그냥 창을 심어도 되고 합식을 해도 좋아요. 만 원짜리여서 더욱 이쁜 아이죠. 이렇게 네 개 사만 원에다가 이거는 육 센티미터, 키는 십 센티미터인데 볼은 팔 센티미터 됩니다. 구천 원짜리예요. 구천 원짜리 이렇게 두 개를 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어, 오만 팔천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립니다. 사이즈는 똑같아요. 이거는 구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일 점 오, 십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. 네, 데이지 한 송이가 있어서, 음, 뭔가 색다른 느낌이 들어요. 봄이 되면 이제 데이지가 많이 피죠. <laughs> 자, 이 아이도 사만 원인데 똑같이 이렇게 롱분 구천 원짜리 두 개를 같이 넣어서 오만 팔천 원이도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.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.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